그러니까 알씨 공부하면서 단어 많이 외우고 단어 많이 외우면서 발음을 자꾸 하고, 발음 정확히 하라 했잖아요. 좋은 발음보다는 정확히 발음하고, 들으면서 그 문장의 키워드를 자꾸 듣는 연습해 주시고, 그러면서 무슨 말이구나 한국말로 바꿔서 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 공부할 때 이제 바꿔서 이제 이 말이 이 말이겠지. What's your name 했을 때 what name을 듣고 뭔 말인지 알아먹는 거잖아, 사실은. 맞죠?
네.
그랬을 때 what이 무엇이고 name이 이름이고 이 뜻으로 알아먹는 게 아니라 그냥 What's your name 하면 어, 이름 묻는구나 이 감으로 듣잖아요. 우리가 good morning 하면은 좋은 아침이라고 듣는 게 아니라 응, 인사하는구나 이 느낌으로 듣잖아요.
네.
Good night 하면 뭐야? 좋은 밤 이렇게 들어요? Good night 하면은 잘 가, 잘 자, 헤어지자는 말로 우리가 알아먹잖아요.
네.
그 말의 의도로, 그 말의 감각으로 알아먹, 알아먹는 실력이 된다는 거죠. 거기까지 올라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언제부터 good morning, 언제부터 good night, what's your name 이런 말 알- 알고 있었어요? 깜지 썼니?
아니요.
언제부터 알았죠? 자꾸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해보니까 난 거 아니었어요? 맞지?
네.
깜지 써본 적 없을걸요? 그거예요. 근데 이제는 토익이라는 시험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집요하게 준비해야 되겠죠. 집요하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만큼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 되겠죠. 그 공부 시간이란 게 뭔데요? 시간이 있을 때 공부하는 겁니까? 아니죠. 시간을 내서 공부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네.
시간을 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가끔씩 학생들 보면 뭐해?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이해는 됩니다. 이해는 되는데 진정 그럴까요? 사실 제가 이해된다겠지만 진짜 이해가 되려고 노력한 것 뿐이에요. 정말 필요하잖아요. 잠이 안 옵니다. 정말 절실하잖아요. 잠이 올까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 인생을 개척하려고 하는 거 좀 더 지금보다 나아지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적당히 대충대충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네.
마음 단단히 뭐 공부하세요.